지금 가장 큰 이슈는 윤 정부가 자기네들이 검찰 기득권이다, 검찰공화국이다 이런 걸로 공격을 받으니까, 그리고 자기네들의 검찰 권력을 가지고 김건희도 덮고 모든 자기네들의 비리는 덮으면서 상대방은 샅샅이 털고 공격하고 없는 것도 만들어 죽인다 이런 비난이 전체적으로 돌고 있으니까 이게 검찰 기득권이 횡포를 부리고 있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된 거잖아. 그것을 김건희 문제를 시선돌림을 하기 위해서 카이스트 가가지고 카이스트도 과학 기득권이다 이거잖아. 과학자들이 얼마나 큰 기득권인지 그거를 은근히 띄워놓는 거지. 그러고 자기는 그런 사람들도 자기 밑에 내 말 듣는다, 내가 억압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건드려 놓고 의사 기득권들, 의료 기득권들을 또 건드려 가지고 거기 위에 자기가 군림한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노조 뭐 이런 거 모든 조직들 있잖아요. 기득권 조직들. 뭐 기득권이라고 한다는 게 너무 웃기지만 아무튼 간에 형성된 단체들을 자기 밑에다가 다 접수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의사협회를 어떻게 접수를 하는가 한번 보라고. 자기네들이 필요한 만큼 시끄럽게 만들어놔. 그래서 자기네들의 허점을 안 들키고 그 실추를 사람들이 신경 안 쓰게 하고 실책을 잊어버리게 은근슬쩍 넘어가 버리게 의료 쪽으로 시선 돌리기를 하잖아. 처음에 쌀 갖고 그랬을 때 사람들 가장 기본적인 거, 배고프게 하는 거, 이 작전이 먼저 들어갈 거다. 그 다음에 아픈 거, 배고프고 아프고, 그리고 북한 전쟁 공포 이러면 자기네들은 무슨 나쁜 짓을 해도 국민들이 자기네들을 어쩌지 못한다는 걸 아는 거야. 그러면 맘 놓고 비리를 저지르는 거야. 그런 작전의 마무리 작업이잖아. 사람들이 자기 몸 아프면 그리고 진료 제대로 못 받고 이러면 만사가 귀찮아. 정치고 뭐고 그런 거. 그게 정치가 자기네들을 그렇게 불편하게 했다는 것 자체를 잊어버려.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거라고. 근데 의사들은 거기에 동조해가지고 자기네들이 왜 의사가 됐는지 아무런 죄의식도 없이 사표 내고 직장 떠나고 하는 그런 그 비도덕적인 그런 모습을 부끄럼도 없이 하는 거야. 히포크라테스 선서라든지 나이팅게일 선서 이런 것들은 우리 어렸을 때의 공상 소설 같은 소리야. 이제는. 세상에 후발적 어딨고 그런 거 이제 없어. 그 다 페어리 테일이 돼버린 거야. 저들이 얼마나 그런 산타클로스 없애버리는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을 인류의 희망을 없애버리는 그런 짓들을 하냐고. 그래서 저 의사들 중에 그래도 인간의 생명, 진짜 자기네들이 왜 의사가 되고 싶었는가, 처음에 어렸을 때 그 꿈, 이거를 아직도 간직하고 있는 의사들은 떠나지 않아. 그리고 일당백으로 사람들을 도와줄 거야. 모자라도 우리 국민들은 해내는 특별한 재주들이 있잖아. 그쪽은 그렇게 할 건데 이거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면서 더 시끄럽게 만들려고 하는 저 세력들은 이런 2,000명을 늘리고 뭐 어쩌고 늘려가도 지금 자기 의사들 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 없다고. 그렇다고 해서 자기네들이 그 2,000명이 증원이 되면 그 공부를 제대로 애들이 할까 못할까 진짜 진심으로 의료계가 수준이 떨어진다, 질이 떨어진다 이거 걱정하는 거 아니거든. 괜히 정치바람에 서로서로 이용하고 이용당하면서 은근히 자기네들의 기득권을 더 강화시키는 노름을 하는 거라고. 아주 못된 사람들이 하는 짓이잖아. 그래서 의사라는 그 직업이 사실 우리나라에서 아직은 직업 중에 최고의 직업이라고 의사는 백만장자가 된다고 그렇게 <laughs> 말도 안 되는 그런 비디오도 나오더라고. 어떻게 사는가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아주 최고 상류 사회를 표상하는 그런 직업이더라고, 의사가. 그런데 미국은 안 그렇거든. 미국은 놀라울 정도로 의사가 모자라. 여기도. 말도 못하게 모자라. 그런데 주치의 제도가 되어 있잖아. 주치의 그러면은 재벌가나 주치의를 달고 다니고 대통령이나 주치의 같이 다니고 이러는 정도로 특권층이 누리는 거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그게 아니야. 미국은 의료보험에 주치의가 없으면 보험을 못 들어. 주치의 제도야, 그게. Primary doctor라 그래가지고 지정을 안 하면 보험이 성립이 안 돼. 모든 환자들이 모니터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느 정도의 그 기본적인 혜택을 받고 병에 따라서 주치의가 보험회사가 허락하는 선 안에서 모든 국민들을 돈이 있거나 없거나 다 관리할 수 있게 해놨다고. 미리 진단해서 매년 정기 진단 받고 피검사 다 해주고 문제가 있다면 조기 발견해가지고 전문가한테 연결시켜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
물론 그러니까 전문의라는 스페셜리스트하고 예약을 잡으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 그래도 의사들이 모자라서 몇 달 기다려야 되고 그렇지만 급한 일이 있잖아. 사람이 진짜 많이 아프고 그러면 응급실 가면은 가장 그 분야의 전문적인 사람이 그 환자, 응급 환자에 맞춰서 제일 먼저 응급처치 해주고 그 다음 단계 수술까지 완전하게 연결시켜 주잖아. 이런 제도가 안 된다는 건 우리나라가 의료보험의 세계의 선두주자니 한국 의료보험 체제를 배워라 어쩌고 저쩌고 이거 다 거짓말이었어. 보니까 처음에는 잘 해주는 척하고 잘 갔는데 지방에 무슨 의료기관이 없으니 이게 뭐냐고. 산부인과도 문제가 된대지, 소아과도 문제가 된대지, 다들 돈 되는 성형외과만 한다 그러고 그게 도대체 이게 무슨 이 나라가 망조가 들었다니까. 진짜 의사들이 돈 벌려 그러면 국민들이 진정한 자기네들 돈을 벌어줄 수 있는 그런 소비자가 되려면 자기네들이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의료 서비스 그 모든 그 제도적인 거를 같이 총괄해가지고 뭔가 합리적인 제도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런 생각들은 안 하고 국회의원들하고 똑같아. 의사들도 자기 밥그릇 챙기는 것만 생각을 하고 자기네 희소가치가 없어질까 봐 걱정을 한다는 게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고 하는 말이 앞으로는 애를 안 낳아가지고 인구도 소멸되면은 의사가 남아돌 텐데 왜 의사를 증원을 하니? 아니 지네들 안 늙어? 늙으면 늙을수록 의사를 더 많이 찾지. 젊은 사람들이 의사 필요해? 거의 필요 없거든. 그러면은 노령화 사회에 더 필요한데 앞으로의 사회는 의사 수가 옛날에는 한 반에 60명 정원이었어. 60명이라는 그 숫자가 한 교사가 어떻게 감당을 할 수 있는 숫자냐고. 그러니까 그때는 강압적인 교육이 실행됐던 건데 60명에 한 명 교사꼴이 나아져서 20명도 많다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가 됐잖아. 그러면 의사 한 명당 100명 정도 그 주치의 제도라는 걸 보면은 한 의사가 한 달 안에 정기적으로 이렇게 검진할 수 있는 환자 수가 얼마나 되는가 이게 나오거든. 그런 걸로 해가지고 계산해 보면 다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데 왜 그런 거는 안 하고 모든 것이 편중돼서 한쪽으로 막 몰리고 쏠리고 한다는 게 그래야지 세상도 정화도 되더라. 거꾸로 보자면 한쪽으로 몰리고 쏠리지 않으면 청소가 안 되는 것도 사실이야. 몸살을 앓고 그래가지고 한번 뒤엎으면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럴 정도로 썩어 문드러졌다. 모든 제도가. 자기네들이 먼저 당해봐야지 아는데.
조국을 보고 국힘 쪽에 나온 어떤 패널이 하는 말이, 조국같이 그렇게 실형까지 나온 사람이 무슨 낯짝으로 그렇게 신당까지 차리느냐. 저 아니면은 그렇게 정의로운 사람 없어서 견제 못하고 그럴 줄 아냐. 검찰하고 싸우지 못하냐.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너는 왜 안 싸워? 너는 그쪽에 속해 있어가지고 지금 조국 보고 큰 싸움꾼이 나오니까 무섭지? 그렇게 말해주고 싶더라고. 그러면서 자기네들은 thank you래 조국이 나온 게. 그래서 그렇게 thank you면은 뭐 그렇게 입에 거품을 물고 막 안 된다고 그렇게 막 손사래를 치고 난리야. 진짜로 그렇게 thank you면 잠잠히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잖아. 무서운 거지. 한마디도 못하잖아. 한동훈이 그 다음부터. 조국이 던지는 질문에 하나도 대답 못하고 한마디도 못하고 가잖아. 버릇 고치고 있지. 민주당에서는 공천 때문에 하위 20% 나오는데 그것을 이재명이 정해? <laughs> 아니거든. 근데 이재명 사당화래 그게 궁색하구나 할 말도 없구나. 그동안에 국회의원 한 자리 차지하고 4년 동안 성적표가 요거구나. 나 참 제대로 일을 못했구나. 창피하게 생각은 못하고 조용히 살아주시면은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얼마나 부끄러운 존재인지는 생각도 못하고 기억도 못할 텐데 나와가지고는 오히려 잘났다고 떠드는 걸 보면 저런 사람들이 어떻게 무슨 머리를 가지고 정치를 한단 말이야. 국회의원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스스로들이 나는 국회의원 할 정도의 머리가 안 돼요. 그거 머리만 안 돼? 요령도 없잖아. 그래가지고 뭐를 해. 갖다 댈 게 없으니까 사당화래. <laughs> 이재명이 민주당 사당 만들어서 뭐 할 건데? 이재명은 당대표 이거 하고 총선 다 치르고 나면은 자기 대선 준비해야 되고 대선을 해가지고 물론 민주당에서 이제 도와줘야지 되지. 그런 것들이 사당화해가지고 자기가 억지로 만들어진 그런 당이 자기를 밀어봤자 뭐가 될 거야. 항상 공적으로 정의롭게 모두가 타당하게 믿어지는 그런 걸 바탕으로 하지 않으면 그 세력을 모으는 게 아니라니까. 그냥 쓱 페인트 칠해가지고 덮어버리면 썩은 게 감춰지냐고. 이재명은 그런 거 안 해. 썩었으면 뽑아버리고 새 것으로 싹싹 갈아 끼우자는 거거든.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대선해서 대통령 만약에 되면은 윤석열처럼 국힘에 둘러붙어가지고 국힘 피 뽑아 먹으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정권을 이어가는 그런 정권 싸움 안 한다고. 이재명은 모든 국민의 양쪽 당 모두의 대통령이 되기 위해 대통령이 되자마자 탈당할 거야. 그런 걸 보여줄 사람이야. 사당화 뭐 이런 거 제대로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알고 공격을 해라.
공격이 안 되는 상황을 가지고 공격을 하면 뭐 좀 말이 되는 거 찾아내서 공격을 하지. 없으니까 저런 말을 갖다 쓰는 거잖아. 그건 뭐냐. 그런 것조차도 찾아내지 못할 정도로 자기네들이 실력이 있고 없고도 자각도 못하고 있었다 이거야. 자기네들이 그렇게 사람들이 자기를 평가를 20% 미만으로 할 줄은 상상도 못했다는 거지. 자기가 좀 모자라는 거 미리 자기가 아는 사람은 그래도 중간은 가는 건데 남이 너 바보야 해줘야지 아는 사람이잖아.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지도자가 돼. 국민의 대표가 돼. 안 되지. 조국은 여태까지 한 번도 어디에도 입당도 안 하고 정치에 관심도 안 가졌던 사람들이 정치는 더럽다 그러고서 무관심층들이 오히려 처음으로 한번 입당해보겠다 하고 입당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호소를 하는 거지. 그래서 민주당이 놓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조국을 통해서 민주당과 더 힘을 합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뜻이야. 사람들이 오해를 할 수가 있지. 오해의 여지를 만들면 안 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민주당도 싫고 국힘도 싫고 난 정치 자체가 싫어 이러던 사람들도 혹시 조국을 통해서 이 나라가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희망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호소하는 거거든. 그래서 조국은 그런 사람들을 다 끌어모아서 정의당한테 기대를 걸었던 중도층이 정치 다 떠났거든. 관심을 안 갖게 돼버렸거든. 정의당한테 실망한 그런 사람들을 조국한테 끌어모을 수 있는 거야. 민주당과 함께 우리나라를 다시 새롭게 리셋할 수 있다고. 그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자꾸 이상한 말을 퍼뜨리고 만들고 조장하고 꼬투리 잡고 그래서 끼어드는 그런 거는 언제나 어디서나 있을 거니까 그런데 휘둘리지 말아라. 그리고 얼마나 정확하게 조국이 어디서나 나와가지고 자기는 민주당 발목도 안 잡을 것이고 같이 도울 것이고 이거를 수도 없이 말을 하고 다니잖아. 그렇게 확실하게 깨끗하게 설명을 하는데도 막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꼬였어. 그런 사람들은 지 마음이 꼬여서 그래. 그건 다 이간질이라니까. 조국이 문재인한테 붙어서 뭘 할 것이며 문재인이 지금 뭐 나와가지고 뭐 할 건데 다시 대통령 선거 나올 거야? 무슨 이익이 있는데 그 사람은 이제 끝난 정권이라니까. 끝난 권력인데 거기에 뭘 자꾸 데리고 들어와가지고 민주당을 시끄럽게 만드냐고. 그거는 저쪽에 조중동의 프레임이라니까.
그 쓸데없는 거 자꾸 자꾸 문재인 들이대고 이러는 거는 그 임종석인가 누군가 자기 지금 몸값 올리고 띄우려고 그러는 거지. 아무것도 아니야. 문파 없어. 문파 누가 따라가. 미래 권력한테 사람들은 힘을 밀어주는 게 맞는 거지. 자기네들이 환영받지 못할 거니까 한 짓이 있어가지고 이재명 쪽으로 붙기도 어색하고 뭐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저러는 거지. 문파가 이제 무슨 소용이야. 아무것도 안 된다고. 문재인도 지금 자기한테 불똥 튈까 윤석열이 자기네 지금 뒤지고 있잖아. 가족들 다. 그것만도 아주 소스라쳐서 지금 짜증이 나서 죽을 지경인데 왜 니네들까지 나 끌고 들어가. 이거 아주 신경질 나는 일이라고. 문재인도. 무슨 문파가 있고 뭐가 있어. 나 아무 권력 필요 없어. 나 감자 심을래. 이거잖아. 그래서 없다 문파는. 지네들의 그냥 허상. 눈에 안 보이는 귀신을 밤에 귀신 보인다고 귀신 잡고서는 싸우는 사람 있잖아. 문파들은 그런 거야. 문재인은 아무런 생각도 안 하는데 떡도 줄 생각 안 하고 떡도 줄 능력도 없는데 아직도 문문문 그리고 그러고 문바래기 하는 거는 그거는 진짜 시대착오적인 거야. 모자라서 그래. 이제 그러고서 이낙연이 나왔다. 이낙연이 이준석하고 잘 가려고 하는 것처럼 쇼는 해놓고 그것도 쇼를 한 것 같아. 그래놓고는 나왔어. 완전히 난감하게 만들고 그 돈은 어쩌며 결국은 돈은 받았는데 나오면은 또 그걸 돌려줘야 되느냐 뭐 이런 말까지 나오면서 일을 갖다가 복잡하고 지저분하게 만들었는데 김종인 때문에 그랬다 그러는데 김종인이 이준석은 정치하면 안 될 자격이 없다라고까지 말했는데 또 김종인이 이낙연이 없어야지 들어갈 것이다라고 말을 했다는 게 이게 도대체 뭔 일인가, 이런 난장판이 어딨나, 누가 자기네 편이고 적이고 아군이고도 모르고 있구나. 지금에서 이렇게 보면 이낙연이 이준석하고 헤어짐으로 해가지고 이제 막 민주당의 그 하위 10%, 20%들이 탈당을 이러면 그 쓰레기들 긁어 모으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도 드는 거지. 그 쓰레기 데려다 뭐 하려고? 낙제생들 데려다 뭐 하려고? 검증된 낙제생들인데. 이낙연이 이상하다.
진짜 뜻이 있나 없나? 뭘 바라고 저 짓을 할까 저 나이에. 승산이 있으니까 했을 텐데 뭘 기다리고 있었을까. 탈당 봐라 거기 있어봤자니까 이제 공천에서 탈당하고 나오는 사람들 이제 자기 편으로 모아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지. 그냥 자기는 안 뽑아도 해코지는 한다는 거지. 해코지는 할 수 있다는 거지. 지령을 받았다니까. 민주당을 망쳐놔라. 민주당을 어떻게 해서든지 힘 못 쓰게 만들어라. 그거 지령받고 나와서 지금 저 늙음하게 진짜 창피한 짓을 하고 있다니까. 그렇게 안 보여? 위선자의 표상이지. 이낙연은 관심조차 줄 필요가 없을 정도 아무런 뭐도 없는 사람이다. 이번에 내가 봤어. 어떻게 이낙연이 자기 나이의 반쪽 정도밖에 안 되는 애한테 그렇게 당하고도 기자회견한다고 나와서 말을 하는 거 봐. 나 당했어요. 이러는 거. 보는 사람이 창피하게 만드는 저 기술은 또 뭘까? 세월호 다큐를 못하게 했잖아. 선거 다음에 하라고 6월에 가서 하라고. 선거 전후해서 하면 선거에 지장 준다고. 단 한 가지밖에 없어. 왜 선거에 그게 지장을 줄까? 그 세월호 그 다큐를 하다 보면은 이제 예고편도 나오고 사람들이 피해자들 트라우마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국민들이 떠오르는 게 뭐야? 이태원 참사잖아. 자기네들이 덮으려고 하는 그것이 이슈가 될 거잖아. 자꾸 상기가 되는 거지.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냥. 그런 작은 것까지도 못하게 막아가면서 자기네들 딴에는 지금 선거 정략을 아주 꼼꼼히 한다. 이거지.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더 부각되는 거 어째? 저럴수록 저들이 그렇게 뭔가를 감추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보일 거 아니야. 아무것도 모르는 멍텅구리 자기네 동료 시민들을 위해서만 하고 있는 거지. 현명한 똑똑한 우리 민주 시민들은 그런 거 뒤까지 볼 수 있다. 저들이 왜 저러는가 이제는 그 뒤에 깔린 그 속셈까지도 우리는 읽을 수 있다. 70대 노인네들만 아무 할 일 없고 경로당에 앉아서 테레비 KBS나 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콘크리트 지지 그것마저 잃으면 안 되니까. 저들의 작전이야. 지금은 뭔가 어떻게 되는 것 같은데 뚜껑 열어보면 다들 놀라 자빠질걸? 그동안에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벼르고 있는지가 이제 다 드러날걸?
공부만 했던 사람들의 그 사회정신은 약할 수밖에 없어. 운동이라는 거, 운동권이라는 거는 일종의 전염이 되는 것이거든. 그 전염되도록끔 가까이 있어야지 되는 거야. 싹 다 되돌아앉아서 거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그런 의식이 있는 사람들, 그런 대학생들과 당장 자기네 R&D에서 깎여서 그것 가지고 한마디 반대 의견을 내는 그런 학생들을 끌고 가는데도 뭔 일이 있어? 그러고 나중에야 그렇게 하는 그런 정도도 아직 피부로 못 느꼈는지 느끼고도 어떻게 해야 될 줄 몰라서 그러는지 그러고 앉아있는 거. 뒷북은 친다니까. 언제나 뒷북은 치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안 하면은 모멸감에 참을 수가 없거든. 선봉장이 되기는 그렇게 어려운 거야. 그 목소리를 처음 내는 사람, 그 용기는 보통 사람들 뒷북치는 수십만 명의 몫을 하는 거거든. 앞으로 전쟁이, 북한하고 전쟁이 나면 군인 한 사람이 뭘 어떻게, 군인 무슨 한 부대가 어떻게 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한 방이면 날아가는데 무슨 군인 갖고 할 수 있는 전쟁이 아니야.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같은 전쟁은 만들어낸 전쟁으로 자기네들 전쟁 물자 팔아먹고 하기 위해서 경제 때문에 하는 싸움이라고. 그래서 만들어진 전쟁이라 그런 거고 이념 전쟁이 아니잖아. 그는 국경 갖고 싸우는 거고, 우리 여기는 이념 전쟁이면, 그리고 작은 나라의 존속이 한쪽이 없어져야지 한쪽이 차지하는 이런 정도의 그런 거 아니거든. 그쪽은 조금 떼어주고 말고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전쟁을 빙자해가지고 지금 사람들 죽어나가든 뭐하든 자기네 입속 챙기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안 끝나는 거거든. 근데 대한민국에서 전쟁이 난다 그러면은 열흘도 안 걸려. 다 정리되는데. 너무나 가깝잖아. 거기에서 서울에 그냥 거기 하나 탁 터뜨리면 끝인데 만약에 난다면. 그래서 북한도 함부로 안 해. 내가 뭐라 그래. 그 아깝게 다 만들어 놓은 거 왜 파괴를 하겠냐고. 다른 수를 써서 자기가 접수하지. 북한이 미사일 그 연습할 때 보면은 누가 적국인지 여태까지 보여줬잖아. 자기네들은 남한을 상대로 하는 게 아니다. 미국 본토와 일본을 상대로 자기네들은 지금 이거를 만들고 있다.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했는데도 윤석열이 그쪽 하지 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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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쏘아 이거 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지가 나서가지고 그러니까 진짜 정신 나가지 않고는 저럴 수가 있냐 그러는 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요새는 차지철 김재규 이야기가 자꾸자꾸 회자가 된다고 그러잖아. 그래가지고 윤석열이 경호가 말도 못하게 심해졌대잖아. 자기도 알아. 살얼음판을 딛고 있다는 걸 알아, 자기도. 광주 호남지방에서 민주당으로 일했던 사람들이 일을 너무 못해가지고 거기가 이제 사실은 쇄신의 대상이 돼야 되는 거야. 거기서부터 갈아엎어줘야 돼. 그래야지 발판으로 삼기 좋은 그런, 그러니까 전라도를, 호남 지방을 활용을 못했다라는 건 뭐야. 그쪽에서 나온 국회의원들이 일을 제대로 안 했다는 거잖아. 그러면 자기네들이 지탄을 받아야 마땅한데 배제당한다고 그러면은 이렇게 안 해야지 하고 반성을 넘어서서 자기네들이 표본으로 보여주는 거야. 우리는 이렇게 잘못해서 이제 삭발까지 하고 나 이런 초라한 신세 됐어. 그렇게 보여주는 거야, 오히려. 그래서 그 호남 쪽에서 나오는 민주당 사람들은 정말 자각해라. 그래서 그 정도로 일을 해가지고는 이 나라 못 구한다. 그래서 저들은 자기네들이 할 일을 못한 사람들이다. 그렇게 삭발할 정도의 기계가 있으면은 그 국회의원 빠지라고서 좀 일 좀 하지. 뭐 하고 있다가 이제 와가지고 삭발까지 하고 그래. 단식까지 왜 그런데. 그럴 정도였으면 죽으라고선 싸웠었어야지.